아, 죽인다. 저녁은 김치찌개입니다. 돼지고기 김치찌개죠? 막 때려. 아, 이번에는 그거예요. 배추김치가 없어서. 이거 막 없어도 그냥 먹는 김치로 해도 돼요. 오마이 갓김치. 팽이버섯. 팽이버섯 싫은 분은 팽삼버섯으로 가세요. 팽삼. 스팀 마사지 좀 해야지. 오늘 초강력 돌풍과 태풍급이었습니다. 태풍. 와, 두부도 있는데 두부가 없으시면 안 넣어도 돼요, 솔직히. 와, 돼지고기 찾았어. 그럼 돼지, 안 돼지가 몇 평? 녹사평. 와, 장아찌 미쳤다. 어우, 배추김치 없었는데 어떻게 어디서 났지? 얼갈이에요. 얼굴을 갈았어. 와. 이런 날에만 먹어. 여름에는 이런 날만 먹을 수 있어요. 아우.
이 정도면 됐지 뭐. 원래 소박하게 먹는데요. 마늘이네 둘 다. 이 나물 같은 거 혹시 안 먹으면은 맛이 갈랑갈랑 그냥 다 찌개에다 투하해버려요. 어차피. 응? 투하를 해버려 그냥. 어. 어. 아이고. 아이 뜨거. 얼음 뜨거. 둘 다 뜨거워. 말 많이 먹고 사람 돼야지. 사실 나 오람이야. 재밌지? 와, 육수 봐. 칠사텔라. 자, cheers.